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얘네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트러블슈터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트러블슈터는 꽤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early access 단계에서 업데이트가 더 되어서 새로운 메인 미션이 떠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더 플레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전까지 저는 이제 여러 번 미션을 반복하면서 레벨들을 많이 올려놨고 장비들도 충분히 갖춰놨어요, 일단은. 자, 그리고 별점이라던가 아니면 별의별 새로운 특성들이 생겼는데 한번 하나하나씩 둘러보자면, 이제 이 상인들한테 그 우호도가 생겼고, 이 우호도가 정식으로 작동되게 생겼어요. 보니까 이제 중립적에서 비싼 아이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비싼 아이템을 갖다가 두 개를 샀더니 우호도를 2 올려줬어요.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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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롭죠. 비싼 아이템 두 개, 그 하나하나 하나에 1,000원이에요. 1,000원짜리를 두 개 사서 기꺼이 2 올렸고, 자, 이제 돈브루스는 음료수를 마시는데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거 보니까 나중에 업데이트가 되던지 그런 거 같고요. 네, 자, 여기 이제 푸른 안개 상점과 미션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 간메이시 선생님이 오늘은 또 어떠한 대단한 모습을 보여줄지. 네, 적이 위치한 지역에 근접한 4타일은 한 번에 이동할 수 없으므로 두 번에 나눠 이동해야 합니다. 네, 저런 Zone of Control이라는 거를 갖다가 어떻게 이용할지도 또 궁금하고요. 네. 자, 바람지구 경찰본부 앞 조엘 사망 2주 전. 아이작 경감님 퇴근하십니까? 자, 이제 조엘이라는 새로운 등장인물이 떴네요. 근데 죽었다는 거 보니까. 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트러블슈터가, 제가 트러블슈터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등장인물들 하나하나가 이야기의 일부가 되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제 섞여 들어가는, 이야기에 섞여 들어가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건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지난번 에피소드에 나왔던 애들 있고요, 왼쪽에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컨셉 아트 하나하나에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가 견고하고 짜임새 있게 돌아간다는 증거거든요.
자네 웬일인가? 비오는 날이군요. 오늘도 우동집 가시는 건가요? 같이 가요. 미안하네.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 매번 혼자시지 않습니까? 오늘은 저랑 같이 가시죠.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조엘 사망 일주 전. 자, 우동집 가는데 일주일 걸렸나요? 얼큰한 우동에 계란 풀고 고춧가루 조금. 네, 일식집에서 고춧가루 쓰나요? 제가 우동 먹을 때 고춧가루를 아예 안 쓰는 건 아닌데 일식집에 갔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일식집에서 그 고춧가루 취급하는지 저는 확인 안 해봤습니다. 왜냐면 일식집에서는 우동을 별로 안 먹어가지고요. 네. 아이작은 비오는 날이면 퇴근 후 바로 귀가하지 않고 어김없이 이 포장마차를 찾았다. 네, 일주일 전에 그 사망 일주일 전에 이제 같이 조엘이랑 먹으러 왔었던 거네요. 퇴근 후 상관을 좋아할 사람이 어딨나? 그 젊은 친구 유쾌해서 좋았는데 말이죠. 유쾌하긴. 그 젊은 친구가 해주던 트러블슈터 이야기 엄청 재밌던데요? 그 든 이야기 들을 수 있을까 내심 기대했는데 말이죠. 자, 여기 얼큰한 우동입니다. 조엘 사망 6개월 전. 그거보다 한참 더 전이죠. 네. 조엘 경위 자네 당장 죽고 싶은 건가? 명령은 분명 트러블슈터 합류 임무 수행이었다. 목표 대상이 시민을 사살하려 했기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뭐? 트러블슈터들의 사건 해결 과정에 반감이 높았던 조엘 경위는 자신의 분대가 투입되는 임무마다 트러블슈터를 배제한 채 임무를 진행하였다. 상관인 아이작은 이 사실을 지속적으로 보고받았지만 분명한 명분을 확보한 조엘을 딱히 징계를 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날의 아이작은 달랐다. 분대원들에게 치유 능력자의 지원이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돌입하는 명령을 내렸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자네 트러블슈터와 경쟁하려는 건가? 조엘 경위, 발할라 경찰이 트러블슈터와 공적을 다투는 것은 용납될 수 없네. 니네가 밥값을 한다면 말이야. 니네가 밥값을 제대로 해준다면 우리가 얘가 이런 불만을 가질 일도 없어요. 왜냐면 제가 미션을 플레이할 때마다 자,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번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확인해봤는데 밸런스가 좀 어긋난 것 같은 부분이 있는데 이건 저만 그런 건지는 일단 제가 일단 알려드리면서 생각해볼게요. 그들이 책임을 지고 우리가 지원하는 것일세. 돌발 상황에서 트러블슈터에 의존하지 않고 대처하는 걸 뭐라 하는 것이 아니네. 자네가 숨기고 있는 트러블슈터에 대한 불신을 버리라는 걸세. 자네와 자네 동료들은 발할라의 안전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일세. 자네 개인의 판단으로 그들이 빛이 되게 하지 말기나? 빛? 자네야 내가 지켜야 할 발할라는 내일도 이어진다네. 사망 3시간 전. 시온이 이 동네에서 맛있다고 한 집이 이 집인가? 비가 오는 날 평소와 같이 아이작은 유스케의 포장마차를 방문하였다. 매번 비슷한 손님, 비슷한 자리의 단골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얼굴은 눈에 잘 띄기 마련이다. 아이작 경감은 옆자리에 앉아있는 청년으로 눈길이 자연스럽게 갔다. 포장마차 주인은 입이 근질근질한지 싱글거리는 눈빛으로 아이작을 바라보았다.
아이작이 평소와 다르게 주문을 직접 하자 눈치를 챈 포장마차 주인은 더 이상 젊은 청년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다. 조엘이 말하던 트러블 슈터군. 이제 세대교체의 시기인가. 조엘 사망 10주 전. 자, 이때 당시에 알버스가 활동을 하는 거 보니까 이제 그 뭐라 해야 될까? 이 10주 전도 제가 플레이했던 시점에 포함되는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얘는 이제 혼자 있는 거 보니까 다른 동료들이 없고 혼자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그 혼자 시작했을 때 초반부였던 것 같아요. 조엘은 트러블 슈터가 사라질 때까지 눈을 떼지 못했다. 사망 8주 전. 자, 2주 뒤에죠. 네. 발할라 경찰청 관제실로 가면을 쓴 정체 모를 집단들의 대규모 테러 현장 보고가 끊임없이 이어졌다. 네, 스푼교도들이죠. 하지만 바람진구 장벽의 트러블 슈터들은 경찰들의 사건 현장 파악이 되지 않은 사건을 아무도 수임하려 하지 않았다. 도대체 이 쓰레기 같은 트러블 슈터들, 경찰들이 현장 파악을 해야지만 출동한다니. 답답함에 짜증이 나는 조엘의 관제 스크린에 트러블 슈터 인증이 된 핫라인 통화가 걸려온다. 네, 여기 버그. 네, 버그 리포트. 자, 이제 알버스가 이제 람지 플라자에서 그 있었던 게 8주 전이네요, 벌써. 람지 플라자에 있었던 그 사건이 8주 전이 되네요, 벌써. 네. 자, 이제 조엘이 지원 보내고. 조엘 사망 3주 전. 삼성전자. <laughs> 자꾸 제 회사 이름이 자꾸 언급되니까 힘들어지네요. 네, 블랙펄 소속이었죠? 이제 알버스는. 블랙펄이 어떤 회사였는지는 그러니까 다뤄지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 회사가 어땠는지는 나중에 스토리로 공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사건이 터져가지고 네, 출동했죠. 까마귀 부리 정류장. 다른 트러블 슈터들의 의뢰를 안 가져가서 이제 저희 직원들을 사망에 호출해야죠. 조엘 사망 1시간 전. 소문의 2인 콤비 트러블 슈터인가요? 최근 010사장 113번 도로 사건을 해결한 삼성. 자, 이 당시 그러니까 조엘 사망 2시간 전이라는 거는 이제 이 당시에는 시온과 알버스만 있었던 그 시점이에요. 다른 직원들을 부르기 전이었던 것 같네요. 조엘 사망 30분 전. 정류장 전체가 포위됐습니다. 함정이었나?
자네라면 저 시민들을 포기할 수 있나? 자, MAC 양이 오고 있다는 건 이제 치유 능력자가 와가지고 이제 치유를 한단, 그 도와줄 그게 있어. 사망 3개월 후. 아이작 경감의 스푼교도 토벌 작전 과정에서 민간인의 피해가 있었고 그 소식이 시민들에게 흘러들어가자 무모한 경찰의 작전에 대한 비난과 항의가 빗발쳤으며 난처해진 발할라 경찰 중앙본부는 긴급회의를 소집한다. 한편 아이작 경감은 악천후 속에서도 스푼교도 토벌 현장을 지휘하고 있었다. 도착 완료했습니다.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겠나? 미안하네. 자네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을 만들다니. 아마도 다음 주부터는 이 지구의 지휘는 내가 할 수 없을 것이네. 작전은 실패했고 민간인이 다쳤어. 시민들은 경찰들이 무능해 보일 것이고 자신들의 세금이 아깝게 느껴지겠지. 이미 경찰청은 항의전으로 고생 중이야. 결과에 대한 책임은 누군가 져야 하네. 권한이 큰 사람이 질수록 시민들의 분노가 빨리 가라앉겠지. 적어도 남의 과오를 짊어지고 물러나야 되는 건 아니니 별 불만은 없다네. 돌아오시는 겁니까? 돌아오셔야 합니다. 현재 목표들의 도주 가능 경로는 총 3군데. 현재 위치인 남쪽 주차장 입구와 동쪽의 거주 사이의 통행로, 북쪽의 육교 및 출구. 보다시피 현재 경찰 병력으로서는 목표의 도주를 저지할 최소한의 병력 배치가 한계일세. 비만 오면 들뜨는구나. 오랜만이네 MAC 양. 현장은 힘들진 않은가? 힘들긴 해요. 하지만 제가 바라던 일이라 즐거워요. 이젠 현장이 늦지 않거든요. 맞아, 나도 이젠 절대 현장이 늦지 않지. 자, 입구만 확실히 막아주세요. 제가 알아서 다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했죠. 제가 근데 불만 사항이 하나 있어요. 적을 모두 제압하십시오. 적 방어선 돌파. 자, 이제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레벨 16인가 15인가 그런 미션을 시작했는데, 자, 저희 트러블슈터들은 레벨이 갖춰져 있어요. 16, 16, 15, 12, 자, 이런 식으로 갖춰져 있고, N은 이제 합류가 늦었기 때문에 아직 레벨 10이에요. 자, 근데 아이작 고드는 어떤지 알아요? 레벨 12예요. NMAC랑 동급이고요. 진압대 레벨 10이고요. 자, 이런 다른 진압대는 레벨 얼마일까요? 레벨 다 12예요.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 제가 플레이하는 게 이제 제가 이제 트러블슈터 애들을 키우고 점점 키우고 이제 점점 육성시키고 장비 갖추고 그러는 게, 이런 NPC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매 미션마다 만날 수 있는 발할라 경찰청의 경찰들은 이게 안 돼요. 레벨 스케일링이나 장비 갖추는 게 불가능합니다. 근데 레벨 보정도 없어요. 레벨도 레벨 12밖에 안 되는데 레벨 15의 미션을 상대해야 됩니다. 그게 뭐가 문제냐면, 적들도 같은 레벨 12라고 해도 훨씬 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불리한 입장에서 시작해야 돼요. 물론 이게 난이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레벨 스케일링이 보정이 엑스컴 시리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분대원이 4명밖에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 4명은 전부 다 육성이 가능해요. 매번 육성이 가능하고 그거에 맞춰서 밸런스를 맞춥니다. 그리고 다크소울 시리즈요? 다크소울 시리즈에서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가 하는 만큼 성장합니다. 다크소울 시리즈에서 플레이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지 운의 요소나 아니면 저희가 플레이어가 관여 못한 요소는 없어요. 애초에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장비도 정해져 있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기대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얘네들 AI가 잘 싸워주냐 하면 그것도 아닌 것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가 뚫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저희가 조작을 못해요. 저희가 조작을 못하기 때문에 얘네가 잘못하는 건 저희가 수습을 못합니다. 그건 문제예요, 확실히. 저희가 그렇다고 AI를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활동을 하는 동안 버텨줘야 돼요. 버텨주지 못하면 저희가 미션을 해결을 못해요. 저희 잘못이 아닌데도. 저희 잘못이 아닌데 미션을 해결 못한 일이 벌어지면 이것은 밸런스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애초에 플레이어의 이 플레이 여부에 따라서, 그러니까 플레이어의 역량에 따라서 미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이 밸런스인데, 얘는 플레이어가 암만 잘해도 무리인 상황들이 있으면은 이건 기본적으로 밸런스가 잘못 맞춰졌다고 볼 수 있죠. 이게 패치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러면은 플레이어가 깨기 위해서, 단순히 이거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얘네 트러블 슈터라도 레벨을 높게 하려고 매번 노가다를 반복하고 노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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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들어와서 미션 깨고 그 다음에 또 노가다 노가다 하다가 그런 식으로는 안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곤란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플레이어가 지루함을 느끼게 되고 필연적으로 매너리즘을 느껴요. 그거는 네, 얼리 액세스 단계의 게임에서는 나와선 안 된 현상이에요. 아직은 나와선 안 된 현상입니다. 정식 발매하면 그때는 그렇다 쳐요. 근데 아직 계속 개발해야 되는 입장에서 벌써부터 이런 매너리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건 저만 그런 건지는 몰라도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노가다 플레이를 갖다가 필요로 하게 되면은 이상해집니다. 이제 이런 아이작 고든 같은 경우에도 약해요. 약해 빠졌습니다. 지 혼자 얘를 한번 보실까요? 이 저 캐릭터를 한번 보실까요? 얘는 레벨 15예요. 한 명이 레벨 15예요. 한 명이 레벨 15인데 여기에는 수많은 적들이 있겠죠? 근데 저희는 이제 기대를 못해요, 얘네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저희 트러블 슈터들이 잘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아닌 것이 4명 가지고 어떻게 다 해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사원들이 더 많냐 하면은 메인 미션을 더 진행해야지 사원들이 그나마 좀 입사를 해주는데 그것도 아닌 것이.
네, 그 부분은 이제 피드백을 확실히 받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아마 그 리포트에다가 피드백을 넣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어쨌든 계속 장황하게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클리어를 해야겠죠? 네, 플레이어가 클리어를 해야 되니까 해봐야죠. 자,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이제 좀 더 빠른 템포로 진행할 수 있게 옵션으로 애니메이션을 다 간소화 시켰어요. 속도도 빠르게 하고. 네. 자, 일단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해보죠. 네. 밥값. 자, 지금 보시면 체력이 800까지 넘어가는 시점에서 애들 체력이 다 레벨 14, 15, 얜 12인데 얜 13 이런 식으로 레벨이 너무 높아서 저희가 기대할 수 없어요. 이제 경찰청 애들한테는. 조엘이 저런 식으로 나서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어차피 얘네가 밥값을 못하는데 어쩌라고요? 애들이 경찰 애들이 밥값을 못하니까 우리가 대신 똥을 치워주는 건데 경찰이 우리 보고 불만을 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애초에. 그건 어불성설이에요. 자, 이제 저기 탈출을 시작했어요. 네, 이제 저기 탈출을 시작해서 자, 기본적으로 저렇게 들키는 거를 갖다가 이제 의미가 없게 됐기 때문에 이제 몰려가서 이렇게 조져줍시다. 자, 여기서는 이제 시온이 스스로 말했던 것처럼 여기서 자기가 활약할 수 있다고 대놓고 말한 것처럼 여기서 시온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돼요. 어차피 여기서는 아이린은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격투 능력 말고는 화염 특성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빠르게 이제 시온 블러드워커한테 모든 것을 맡기면서 천천히 이렇게 서서히 압박을 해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적들이 곧 몰려올 거예요. 저쪽에 보시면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네, 조홍이 있어요. 조홍이 이제 여기에서도 등장했는데 원래 사이드 미션에서 등장하던 애가 여기서도 나왔는데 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조홍이 누군지 아시고 싶으신 분은 그냥 삼국군영전이었나 삼국지였나 뭐였나 뭐였지? 삼국지 게임이었는데 아무튼 네, 아무튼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조홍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은 나중에 그거를 확인해보세요. 자, 여기 이 녀석. 자, 이제 들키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이렇게 몰려가서 후드려 패줍시다. 자, 벌써 이렇게 오죠 또. 자, 일단 여기 방어선은 여기부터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직 저희가 많이 있으니까 저쪽에 조홍이 온다 하더라도 여기를 빠르게 해치우고 가면은 타이밍이 돼요. 아마도 어디까지는 아마도예요. 어디까지는 아마도예요. 나 지금 솔직한 말씀 드릴까요? 여러분, 이거 제가 처음 플레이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꽤 많이 실패했어요, 지금까지 플레이하는 동안. 근데 어거지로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태껏 계속 그 난리를 치다가 어찌어찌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나마 지금 제가 가장 잘 플레이하고 있는 시점인데 진짜 힘들어요 지금. 제가 새벽 밤새도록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원래 이거를 한 번에 끝냈으면 그냥 됐을 텐데 깨지를 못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엔 깨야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는 애들 깔짝이는 거 다 후드려 패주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깰 겁니다. 자, 일단 이쪽으로 오는 녀석들을 다 한번 밀어줘야겠어요. 네, 이렇게 오는 놈들을 다 밀어내고 그렇게 가야겠어요. 자, 여기 그리고 뭐가 문제냐면 얘네가 지들끼리 이렇게 방어선을 지키는 건 좋은데 방어선 바깥으로 안 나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방어선 바깥으로 안 나가면 일을 할 줄 몰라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반피를 깎죠? 치명타 한번 터졌더니 이런 식으로 우리 팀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우리 팀한테서 뭔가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게 확실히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든 버텨줘야 돼요 우리가. 자, 저렇게 이제 적들이 사방으로 또 도망치기 시작하죠. 자, 일단 얘를 먼저 죽여야 돼요. 일단 한 명 한 명 조금씩이라도 갉아먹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방패 진압병이 생겼는데, 제가 항상 이제 트러블슈터를 하면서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는 이제 왜 방패병이 안 뜨나, 그러니까 경찰인데 왜 진압방패가 없나, 왜 방어력 특성을 가진 애가 안 나오나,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서야 업데이트를 해줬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게임 소리가 안 들렸죠? 네, 게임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이제 확인해보니까 네, <laughs> 제가 설정을 잘못했더라고요. 네, 다시 설정했고요. 자, 이제 그 게임 소리, 다행히 제 목소리는 들려서 다행이에요. 자, 아무튼 여기서 좌절감이 키우는 사나이, 네, 조홍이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나 봅시다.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이렇게 대빵 죽으면은 애들이 패닉에 빠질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요.
이동합니다.
전 대빵이 죽으면은 애들이 패닉에 빠지면서 이제 뭔가 그 나쁜 특성이 발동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그 와중에 아이린은 이제 쓰러졌고, 그 와중에 아이린 갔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 밑에는 얘네는 지금 잠복만 하고 있고 움직이질 않아요. 이 방어선은. 적들은 많은데, 적들은 이렇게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다행히 저게 회피가 떠서 망정이지. 씨. 근데 화염병 던져서 이게 화상 특성이 뜬단 말이에요. 게다가 한술 저 어쩔 거야. 자, 이거 보세요. 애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애들이 끊임없이 치고 들어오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문제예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지금 한 턴만 돌아도 바로 우리 팀이 죽어버리는 게 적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팀은 제대로 이제 저 말고 저 AI들은 제대로 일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보이고요. 빠르게 적들을 줄여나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제 레벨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제 장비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제 스킬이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째서 이제 일이 안 풀려. 빨리 시온 차례가 돌아와야 되는데 시온 차례는 언제 돌아오는지 감도 안 와요. 이건 문제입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애들 육성을 소홀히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애들 장비를 못 갖춘 것도 아니고, 이건 확실히 문제예요. 이건 밸런스를 잘못 맞춘 겁니다. 적들이 너무 많던가 아니면은 우리 팀이 너무 약하던가 둘 중 하나예요. 한 턴이 돌아오면 이런 식으로 바로 저희 팀이 완전히 빈사 상태가 돼버리는데, 그렇다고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방어선 있는 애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여주냐 하면 그것도 아닌 것이, 적들은 이렇게 방어를 엄청 잘하는데 저희는 여기서 우리 팀은 이렇게 잔뜩 몰려있는 데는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와중에 저희 팀이 밥값을 못해요. 결과적으로. 이것 봐요. 바로 쓰러지잖아. 한 턴만 돌아와도 이렇게 저희 팀이 다 죽어버리는 게 확실히 문제예요. 적들은 이렇게 강한데 적들의 레벨과 숫자에 비해서 저희의 레벨과 숫자가 너무 타산이 안 맞아요.
섬광낭!
치명타가 떠도 한 턴에 안 죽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는 저희가 턴이 돌아오는 걸 기대를 할 수가 없고, 애들은 다 회피를 해버리고 얘는 안 움직이고. 지금 보시면 이제 자, 얘 아이작 과충전됐죠? 이 과충전된 특성이 뭔지 알아요? 명중률 10% 증가해요.
이동합니다.
이 상태에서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이거는 제가 잘못한 걸로 봐야 돼요? 여러분, 저는 그냥 정상적으로 플레이하고 싶은 것 뿐인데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에요? 저는 제가 키운 만큼의 보답을 받고 싶을 뿐인 거예요. 다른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제가 키운 만큼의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근데 그마저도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좋았어.
얘는 아무것도 안 해요. 지금 여기 방어선이 정작 중요한, 빨리 움직여줘야 돼, 지원을 해줘야 되는 애들은 안 움직이고 여기는 점점 말려가고, 조홍은 죽었는데 애들이 동요할 생각도 안 하고, 저 화염병은 데미지가 너무 크고, 이것 봐요. 치명타 뜨니까 한 방에 죽어버리고. 왜냐면은 이렇게 한 방에 죽어버리는 이유가 저희 팀 애들이 레벨이 너무 낮아서요. 경찰청 애들이. 경찰청 애들은 제 레벨 스케일링 보정을 못 받으니까 기본적으로 전투력을 기대를 할 수가 없는데, 그렇다고 저희 트러블슈터 팀한테만 맡기자니 그것도 4명 가지고 어떻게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이동합니다.
얘네는 안 움직이고 방패병들이 전면에 나서줘서 싸워준다면 할 말이 없겠는데 그마저도 아니고. 근데 여기서 막혔어요. 제가 레벨을 트러블슈터 애들을 레벨 20까지는 올려야지 진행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안 그러면 얘네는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전투력을. 애초에 승리를, 이것 봐요. 벌써 타일 위에 올라오고 이거는 전투력에서 기대를 할 수가 없어요. 적들이 남쪽 입구로 몰려간다고 하는데, 자 봐요. 적들이 너무 많죠? 남은 적이 20명이에요. 20명. 남은 적이 20명인데 저희는 지금 전투할 수 있는 애들이 몇 명이에요?
목표 무력화합니다.
이렇게 한 명씩 깔짝이면서 죽인다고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전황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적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전투력에 있어서 기대를 못해요.
목표 당황하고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줄여나간다고 해가 이것 봐요. 방어를 하잖아. 저 명중률이 100%인데 이 방어율이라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게, 암만 명중률을 트리거가 뜨면 얘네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안 움직이고 그리고 여기서 화염병을 던졌는데 데미지가 너무 심각하게 나오고, 이렇게 비오는 날씨에는 이제 치명타 적중률이 감소해야 되는데 데미지 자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치명타 감소를 한다고 해가지고 뭔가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저희 쪽에서 전기 특성을 가지는 애는 기껏해야 시온 블러드워크밖에 없고, 걔도 지금 너무 턴을 많이 뺏겨가지고 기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목표 제압하겠다.
아, 이 사운드는 무시하세요. 자, 아무튼
Go go go!
이렇게 빨리
퍼져라!
움직여줘야 되는데
바로 이거지!
얘는 턴을 너무 많이 뺏기고 있고 턴 속도가 너무 느리고, 지금 보시면 얘네는 벌써 이렇게 다 잡아먹고요. 그렇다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냐 하면은 그것도 아닌 것이, 저희가 레벨이 낮은 것도 아니야, 장비를 못 갖춘 것도 아니야, 스킬이 문제인 것도 아니야, 특성판에 있는 것들 중에 괜찮을 만한 것들은 다 채웠는데 그럼 저희가 잘못한 건 뭐죠? 저희가 레벨을 안 올린 게 잘못이에요? 레벨 충분히 올렸거든요? 저희는 권장 레벨을 맞춰서 온 건데 지금 기대를 못하고 있잖아요.
목표 제거하였습니다.
쟤네 왜 안 움직여요?
섬광추.
쟤네 조금만 움직이면 바로 게임 끝나는데?
너 약.
자, 이 16명 저희가 어떻게 잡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목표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모여서 체력 좀 채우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쳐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밑에 애들은. 저 16명 어떻게 다 잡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일단 MAC가 올 때까지, MAC가 애들 체력 다 채워줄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 전까지 미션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냥 제가 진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 전에 다 튀어버리면 다 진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네는 안 움직이잖아요. 얘네는 지금 전투력을 기대할 수 있는 애들인데 얘네가 나서주면은 이제 전황을 바꿀 수 있고, 여기 있는 애들도 나서주면 전황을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안 움직이잖아요.
그렇다고 방어선이 뚫린다 하면은 그것도 아닌 것이 애들이 몰려가잖아요. 몰려가는데 저희가 뭘 기대합니까? 이거 어떻게 깨야 돼요? 자, 이렇게 미션 실패. 농락당하면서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완전히 농락당하고 박살났어요. 여기는 뚫렸는데 애가 한 명이 안 움직이다가 갔더니 그냥 미션 끝났어요. 자, 제가 잘못한 거예요? 제 잘못입니까? 얘네들 레벨 한 20까지 올린다면 그 다음에 플레이 해야 돼요. 그게 저희 이 개발진이 저희한테 바라는 겁니까? 아닐 거예요. 아닐 겁니다. 권장 레벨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권장 레벨이니까 권장 레벨을 가면은 플레이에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지언정 아예 답이 없는 수준으로 문제가 있으면 안 됩니다. 권장 레벨은 16인데 얘는 왜 레벨 10이에요? 왜 몇 명 안 됩니까? 이게 다예요? 기껏 얼리 액세스가 업데이트 됐는데 저는 이제 이 시리즈를 진행하는 거가 막혀버린 거예요. <laughs> 밸런스 업데이트가 나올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따가 서버 점검 있을 예정이거든요. 거기서 업데이트가 있을지 없을지는 확인해 봐야겠는데 그건 뉴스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 깨는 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그럼 와, 최초로 실패하면서 에피소드를 끝내게 됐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트러블슈터의 가르바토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전 다음 에피소드에서 깨는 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지 못해서 죄송해요. 아니, 죄송하고 내 잘못이냐고. 내가 뭘.